오늘은 오랫동안 이야기되어 왔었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는 부사관의 처우 개선, 이런 문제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사 년에 군복을 입었습니다. 제가 처음 군생활을 시작했을 때하고 삼십사 년이 지나고 전역했을 때를 비교해보면 군복도 바뀌고 소총도 바뀌고 장비는 첨단화되었고 보급품의 질도 정말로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부사관 제도는 하사관이 부사관으로 이름만 바뀌었을 뿐 변했다고 생각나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부사관으로 명칭만 바뀌었을 뿐이지 아무것도 변한 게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부사관의 처우 개선은 십수년 동안 말잔치로만 끝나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사람들은 부사관을 군대의 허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군대는 그 허리가 오랫동안 망가져 왔고 이대로 조금만 더 지나면 거동조차 힘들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거리가 생겼습니다. 실제로 훈련을 하려면 이런 표현이 적절하지는 않습니다만 부사관이 부족해서 인접부대에서 부사관을 빌려와야 훈련이 가능한 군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을 알면서도 부사관의 현실을 외면하는 사람들은 직무유기하는 것이고 군대 근간을 흔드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사관 지원자가 급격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육군의 경우에 부사관 지원율이 이십 년도에는 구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사 년도에는 사십이 퍼센트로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희망 전역자는 이천이십 년도에는 천백여 명이었는데 이십사 년도에는 이천오백 명까지 육박하고 있다는 심각한 현실에 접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사회 경기가 나쁠 때는 부사관 지원자가 늘어나고 사회 경기가 좋을 때는 부사관 지원자가 줄어든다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상황은 그런 단순한 이론으로 설명할 수가 없는 이례적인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분석했을 때는 지금의 상황은 이례적인 것이 아니라 부사관이 처해져 있는 상황, 부사관의 처우에 비하면 지극히 당연한 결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경기가 좋아지든 경기가 나빠지든 부사관이 처한 현실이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부사관 지원자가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 엠지세대 젊은이들은 똑똑합니다. 그 친구들은 희생이나 봉사만으로 직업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젊음을 갈아 넣을 만큼의 보장된 대우, 보장된 환경이 없는데 누가 부사관을 선택하겠습니까? 지원자는 줄어들고 중간에 전역하는 부사관들은 갈수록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왜 이렇게 되었겠습니까? 이유는 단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사관들에게 적절한 보상은 없으면서 사명감만 강조하고 있는 시대착오적인 정책과 수뇌부들의 현실과 동떨어진 생각 때문이라고 저는 주장하고 싶습니다.
요즘 국방부에서 초급 간부 확보를 위해서 단기복무 장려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현재 장교 지원자는 천이백만 원을 받고 부사관 지원자는 천만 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돈의 차이도 있지만 더 큰 문제는 세금의 문제입니다. 장교는 세금이 없는 비과세가 적용이 되고 부사관은 이십사 퍼센트에 가까운 세금이 부과돼서 원천 징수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천만 원을 받았던 하사가 이백사십만 원 가까이 세금을 냈다고 하는 언론 보도가 있었는데 이백사십만 원이면 하사 한 달 월급보다도 많은 금액이 세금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까? 장교들은 임관 전 후보생 신분일 때 입금되기 때문에 의무복무 이행을 위한 보조금으로 인정이 돼서 세금이 부과되지 않고, 부사관은 임관 후에 입금되기 때문에 수당으로 인정돼서 소득세가 부과되고 있는 것입니다. 돈을 주는 목적은 똑같이 초급 간부를 확보하는 것인데 결과는 이렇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부사관들도 임관 전에 보조금 명목으로 주고 만약에 뭐 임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얼마든지 회수할 수 있을 텐데 왜 이렇게 시행하는지 이해하기 힘든 제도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과연 상식과 공정이 통하는 군대 행정이라고 말할 수 있는지 의문이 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문제는 단순한 행정착오가 아니라 국방부가 정책 설계를 애초부터 잘못됐기 때문에 발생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 설계할 때부터 장교와 부사관이라는 신분의 차이를 염두에 두고 설계하지 말고 초급 간부 지원자를 유인하기 위한 장려 수당이었다고 하면 장교든 부사관이든 신분을 가리지 말고 최적의 방법을 찾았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부가 초급 간부 확보를 위해서 지급한다는 목적은 똑같은데 장교는 후보생 신분에서 받기 때문에 보상 차원이라고 인정돼서 세금이 부과되지 않고 부사관은 임관 후에 지급되기 때문에 직장생활에서 받는 수당이라고 인정이 되어서 세금을 원천 징수하고 있는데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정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교는 이십팔 개월 복무하도록 유인하기 위해서 천이백만 원을 비과세로 세금을 면제받습니다. 반면에 부사관은 사십팔 개월 복무하도록 유인하면서 천만 원만 받고 세금까지 납부하고 있습니다. 초급 간부 지원자를 유인하는 정책이라면 오래 복무한 사람에게 더 많은 혜택을 줘야 되는 게 상식적인 결정일 텐데도 불구하고 적게 복무하는 사람이 더 많이 받는 것도 이해하기 힘든 정책 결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장교는 후보생으로 확정이 되면 장기 복무 자원이든 단기 복무 자원이든 모두 천이백만 원을 지급받지만 부사관은 현역에서 지원하는 지원자들만 지급받습니다. 민간에서 지원하는 장교 지원자는 천이백만 원을 지급받는 데 반해서 똑같이 민간에서 지원하는 부사관 지원자는 한 푼도 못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부사관 지원자의 전체 이십 퍼센트 정도만 이 장려수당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부사관 지원율이 올라가길 기대한다는 것은 참으로 무책임한 일입니다. 국방부의 잘못된 정책 설계로 인해서 부사관의 경우에는 단기복무 지원금에 대한 과도한 세금이 매겨지고 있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럼으로써 실제 정책의 의도를 살리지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좋은 정책의 의미가 퇴색되어 버렸고 또 부사관의 사기 저하를 초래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부사관과 비슷한 사례가 정상 참작되어서 법률이 개정된 사례도 있습니다. 사회는 문제가 되면 재빠르게 현실을 감안해서 규정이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부영그룹에서 출산장려금으로 직원들에게 일억 원씩 지급이 되었습니다. 일억 원을 받은 직원들한테 세금이 사천만 원이나 부과되어서 사회적으로 크게 문제가 된 적이 있었죠. 정부가 출산정책에 역행한다고 지적받으면서 여론이 빗발치자 출산지원금 전액을 비과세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부사관 장려수당은 몇 년째 국방부가 알고 있으면서도 사회적으로 이슈가 안 돼서 그런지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국방부가 미적미적거리니까 국회에서조차 이 문제에 대해서 법 개정으로 해결해야 된다고 하고 있지만 국방부는 여전히 검토 중인 것 같습니다. 정책의 의도가 아무리 좋다고 할지라도 실행이 이렇게 늦어지면 그건 의지가 없는 것입니다. 요즘 국감에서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라고 하던데 국방부가 부사관의 한숨소리에는 왜 이렇게 귀를 닫고 있는지 저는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육군의 경우 부사관 지원자가 목표 대비 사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모집을 못하고 있는 현실에서는 단기복무 부사관 장려수당에 대해서 비과세하는 방안을 검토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이 저를 비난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왜 자꾸 장교와 부사관만 비교하느냐? 너는 왜 자꾸 장교와 부사관을 갈라치기 하느냐라고 비난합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제가 주장하는 것은 장교와 부사관을 갈라치기 하는 것이 아니라 여지껏 갈라쳐져 왔던 불합리한 제도들을, 차별적인 제도들을 이제는 붙여달라고 제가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군대는 거대한 조직이지 않습니까? 이러한 거대한 조직이 굴러가려면 두 개의 바퀴가 함께 하모니를 이루면서 굴러가야 합니다. 장교만 따로, 부사관만 따로는 결코 움직일 수 없고 거대한 조직이 효율적인 임무 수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장교들의 기득권을 내려놓고 부사관들을 진정한 동반자로 인정해야 될 시기가 왔습니다. 그렇게 되어야 강한 군대, 건강한 군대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강한 군대의 진짜 힘은 부사관에서 나온다고 꼭 말씀드려주고 싶습니다. 이제 부사관의 처우 개선 하나씩 하나씩 살펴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늦어지면 부사관의 문제 해결하기도 어렵고 시간과 돈과 그리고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